미래 디지털 혁신의 중심, Marthos AI and 블록체인. 화면에 펼쳐진 디지털 대시보드. Marthos의 핵심은 바로 여기. AI가 당신의 데이터 소유권을 보호하고 블록체인이 최적의 안전을 약속합니다. 더 나아가 자동화된 보안은 최첨단 디지털 환경을 지원합니다. 로그인부터 특별합니다. 탈중앙화 인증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AI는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해 간결하고 명확한 insight를 제공합니다. 완벽하게 반응하는 인터페이스. 당신을 위한 최적의 사용성을 느껴보세요. 블록체인 스마트 계약의 작동 과정을 직관적으로 확인하세요. 투명한 계약 체결과 데이터 관리는 모두 완벽한 보안하에 이루어집니다. 첨단 애니메이션으로 그 모든 과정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Marthos에서 디지털 세상의 새로운 기준을 만나보세요. 안전한 거래와 데이터 보호를 지금 직접 경험하시려면 지금 바로 가입해보세요. 미래가 기다립니다. Marthos로 지금 들어오세요.